새벽이야. 머리카락 겁나 아련하네. 6시 차라니.
크다.
새벽 5시에 니스. 니스 안녕. 잘 놀았어. 우리는 첫 차를 타러 왔다. 아, 진짜 새벽인데. 기차 여기다.
어깨가 아직 깜깜해.
저희 포닥 하나? 아니.
정수리가 나 언제 가르마가 또 돌아왔냐? 여기 아니야. 원래 나도 어깨가 화끈거려. 두피 너무 아파. 두피는 이젠 모르겠어. 나 어제도 잘 모르겠긴 했어. 여기 만지면 아프긴 해.
잘 왔다. 우리 몇 분 기차지?
9시 45분?
그럼 떴겠다.
스트라스부르로 가는 9시 45분. 아, U부터 R까지가 또 스트라스부르야, 진짜. 한가족 느낌으로 온 거. 콜마르 역이다. 하지만 우리는 바로 숙소를 가야 하지. 왜냐면 기차에서도 화장실을 안 갔기 때문이지. 우리 숙소 2분 거리. 위치가 아주 좋구만. 그냥 길 따라 쭉 오면 되네. 좋다. 오, 샤워가운 주는 곳은 처음이야. <laughs>
사실 아까 화장실 갈 뻔했거든.
사람이 되어 나왔어.
그래, 화장하면 조금 낫다니까.
씻고 화장하면 좀 더 나아. <laughs>
끝까지 해야 돼? 건물이 너무 귀엽다. 구름 한 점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
구름 한 점 있는 날씨.
구름 한 점 있는 날씨. 그리고 여기 손님도 별로 없어서 삼각대 들고 나와도 좋겠다.
나도 그 생각했어. 가경이의 삼각대를 드디어 쓸 수 있는 건가?
오랜만에! 오랜만 아니야. 드디어. 한 달 만에.
거의 캐리어 붙박이야. <laughs> 오, 프티 베니스.
위에서 페티 베니스인데?
어때서?
배 타고 움직여서.
<laughs> 그럴 수도.
꼬마 찾아. 귀엽다. 여기 진짜 귀엽다. 마을이.
<laughs> 마네킹들 표정이 뭔가 화내고 있어. 요거구나. 하울이 뛰어내린 곳? 왕, 미스의 스승 막대기들이다.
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네. 와, 곰돌이 움직여.
앞에 더 이뻐.
동화 속 세상 같아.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아이고, 너가 너무 크다. 먹을까?
과자도 줬다.
대박.
와, 과자 주는 거 처음. 되게 뜨거워.
그래, 너가 아트를 해먹으라고 이렇게 주신 것 같아.
오, 이렇게 셀프 서비스 주스 라떼 먹는 거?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뭔가 하나로 붓다가?
뭐가 안 나오는데? 이거 맞아?
아니.
귀여워. 엄청 귀여운 게 나왔어. 그냥 까득까득해 보인다, 더.
아, 뜨거.
먹을 수 있어? 줄 수가 없어.
엄마 두 잔 시켰는데.
차가운 거, 따뜻한 거 이렇게 두 잔이 나왔어.
진짜 미지근한 거 아니야? 콜마르가 자유의 여신상 만든 사람 고향이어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있는데 이거 따라가면 박물관 나오네. 개 귀여워.
왕, 여기는 꽃을 저렇게 해놨다.
여기 도시 진짜 마음에 든다. 오랜만에 두 손으로 정성을 다해. <laughs> 정성을 다하여. 오랜만에 이 걸어서 세계 속으로 구도인걸? 진짜 두 손으로 잡아야 안 흔들리나 봐. 하지만 이미 늦었어.
원래 가려고 한 데는 아니고 2호점을 들어왔다. 2호점이래, 리뷰에서. 블루베리 피자를 먹을 거야.
앞사람, 뒷사람은 예약해야 된다고 안 된다고 했어. 운이 좋았나 봐.
리뷰에서 본 거는 흑맥주 아니지 않았냐?
몰라? 그런가 봐. 몰라. 그냥 먹어. 짠. 너무 맛있는데? 먼저 먹어볼까? 어때요? 와사비인가요? 모르겠다.
먹어.
근데 맛있어.
괜찮은데?
응.
우와, 블루베리야.
야, 이거 그냥 보면 블루베리인지 모르겠는데 완전 까매.
심각하진 않은데 입술이 보라색이야. 진짜 맛있다. 근데 두 조각씩 남았어. 맥주는 다 맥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 언니도 너무 귀여워.
아, 언니 너무 귀여워.
언니 너무너무 귀여워. 언니 막, 막 이러고.
마지막에 인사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
너무 귀여워. 우리도 막, <laughs> 막 이래. 야경이 정말 있을까?
난 없다고. 야경 보려 했는데 약간 실패한 느낌. 아까 이뻤는데 아까 노을 질 때까지만 해도 아까 노을 때 찍길 잘했다 야.
별 사진 찍을 수 있는겨? 맞는 거야? 좀 잘 나왔니?
응? 응? 응?
별이 너무 잘 보여서 너무 좋아. 난 별 잘 보이는 데가 너무 좋아. 기분이가 좋아.
기분이가 좋아.